오늘은 신규 영웅 주노의 궁극기에 대해 말해볼게. 주노의 궁극기는 궤도 광선이라는 기술로 반경 약 8m의 기둥을 생성해서 초당 100의 치유량과 35%의 공격력 증가 효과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궁극기야. 치유와 공격력 버프 효과를 동시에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치유량이 생각한 것보다는 엄청 좋다고 보기는 애매한데 각 영웅별로 상대방의 궁극기에 따라 어떻게 작용하는지 보여줄게. 우선 겐지의 궁극기에는 사용한 뒤 4번을 썰면 죽고 만약 펄서 어뢰까지 사용할 경우 5번까지 버틸 수 있어. 그리고 만약 위버나 브리기테의 궁과 주노의 궁을 동시에 쓰더라도 겐지의 궁은 막기 힘들고 모이라의 궁극기나 아나의 뽕과 같이 사용하게 되면 겐지의 궁도 버텨낼 수 있어. 메이의 궁극기는 애초에 딜량이 낮아 쉽게 버틸 수 있는데 메이가 좌클릭까지 모두 사용하더라도 죽이기 힘들어. 벤처의 궁극기는 4번을 모두 사용해야 죽일 수 있고 모이라의 궁극기도 끝까지 버텨낼 수 있어. 시그마의 궁극기도 뜰 때와 내려찍을 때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쉽게 버텨낼 수 있고 라마트라의 궁극기도 의외로 오래 버틸 수 있는데 약하다고 평가받는 리퍼의 궁극기에는 버티지 못하는 모습이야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주노의 궁극기가 조금 개선되었으면 좋겠어. 쓰다 보면 어디론가 사라져있는 궁극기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힐 밴에는 장사 없.